보자. 이거를 내가 일단 이 문제를 풀 때 이렇게 해볼게. 일단 위에 거부터 대입해봐. 팔까지구나. 그러면 분자를 보면 코사인 일 파이는 마이너스 일, 코사인 이 파이는 플러스 일, 코사인 삼 파이는 마이너스 일, 코사인 사 파이는 일 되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반복되니까 이거는 일을 대입하면 일 곱하기 삼분의 마이너스 일, 이를 대입하면 이 곱하기 사분의 일, 삼을 대입하면 삼 곱하기 오분의 마이너스 일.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끼리 더하고 플러스 일은 플러스 일끼리 더하는 거야. 이런 식으로. 몇 개 없으니까 뭐 땡땡땡으로 처리할까? 제일 끝에 칠을 대입하면 칠 곱하기 구분의 마이너스 일, 팔을 대입하면 팔 곱하기 십분의 플러스 일. 그럼 얘는 부분분수를 쓰면 되잖아. 어, 마이너스를 묶어주고 이분의 일에 일분의 일 빼기 삼분의 일, 이분의 일에 삼분의 일 빼기 오분의 일, 이분의 일에 칠분의 일 빼기 구분의 일. 혹시라도 부분분수를 까먹으셨으면 지금 다시 공부를 해야 돼. 이분의 일, 이분의 일 빼기 사분의 일 빼기 육분의 일, 이분의 일, 팔분의 일 빼기 십분의 일. 그래서 다 없어지겠죠? 이런 식으로. 음, 앞에 한 개 남았으니까 뒤에도 한 개 남았겠지. 이걸 노가다 해주시면 정답이다.